안녕하세요, 제시입니다. 최근 댓글을 보면 제 영상을 보고 버츄얼 유튜버 입문했다고 말씀을 해주시는데요. 근데 VTuber들이 대부분 일본어나 영어를 쓰다 보니 언어의 장벽이 느껴질 때가 종종 있죠. 그래서 이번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우리들의 K언어, 한국어를 말할 줄 아는 VTuber들을 수준별로 나눠봤어요. 과연 K언어 구사 능력자들이 누가 있을지 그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스타트는 가볍게 선장으로 끊어봅니다. 홀로라이브 3기 버츄얼 유튜버 호쇼 마린입니다. 2019년 8월에 데뷔해서 내년이면 활동 4년차에 접어드는데요. 이젠 고인물 라인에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죠. 최근 한국에 VTuber 키리누키가 보급된 이후로 선장 방송에 한국인들이 많이 유입되었습니다. 그래서 선장이 팬서비스 차원에서 한국어를 해주는 경우가 종종 있었죠.
앞으로도 저를 보러 오세요.
お、あ、これ簡単だよ。アペルド、ゼロド、レオドセオ。ナラナラタッタッタ、タラタラタッタッタ、タラタラタッタタラタラタタ。 <laughs> 友達がめっちゃ韓国好きで、オッパとか言って、オッパ。オッパってなんだろうね。オッパ。 <laughs> 船長ね、なんか TWICE っていうのをね、聞いたんだよ。TWICE めっちゃいい。まあ、ダンス超うまくてね、可愛くて、スタイル良くて、いい女たちだった。なんちゃら TTR、なんちゃら TTR っていう曲。
다음은 홀로라이브 2기생 미나토 아쿠아입니다. 아쿠아도 마찬가지로 이젠 고인물 라인에 속하고요. 2019년 1년간 유튜브 슈퍼챗 후원 금액 전세계 1위를 달성했으며 자신을 지칭할 때 와타시가 아닌 아티시라고 하는 걸 알아두시면 일단 절반은 먹고 들어갈 겁니다. 아쿠아도 키리누키가 점점 유행세를 타던 2021년 5월 우타와쿠 방송에서 한국어가 터졌었네요.
감사합니다。でもなんか今日すごいさ、ハングル文字チラチラっと見る。감사합니다。ありがとう。진짜 뭐야? 안녕하세요。チーズタッカルビを出前で食べました。美味しかった。 <laughs>
시온의 경우 특이한 케이스인데요. 일단 시온을 간단히 소개드리자면 홀로라이브 2기생 고인물 라인에 속합니다. 그리고 홀로라이브 대표 절벽 라인 중 한 명이죠. 2021년 5월 한 한국인 시청자가 한 번호로 시온을 놀리는 슈퍼챗을 보냈는데요. 이게 한국어 키리누키 영상으로 제작되어 많은 한국인들을 홀로라이브에 입덕시켰습니다.
うわ、なんて読むんだろう。名前長い。名前長いな。読めないな。ちょっと、シオンには韓国語が読めない。
시온노문에
え、日本語ですか？ちょっとえ、シオンの胸ペーチャンコ。端的に還元すれば、まな板。おい、全然、え？
마나이타.
<laughs>
버츄얼 유튜버 전세계 구독자 1위, 매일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고 있는 홀로 EN 1기생 가우르 구라입니다. 이제 구독자가 400만 명을 향해서 쭉쭉 나아가고 있더라고요. 구라는 방송에서 한국어를 아주 가끔씩 쓰는데 쓸 때마다 너무 치명적으로 귀엽습니다. 최근에는 볼빨간 사춘기의 우주를 줄게를 직접 부르기도 했어요.
안녕하세요. 친구.
안녕하세요, 친구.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Ah, how do you say cute in Korean? 애교? 애교. 애교. I'm trying to remember. 귀요미. <laughs> 귀요미. 귀요미.
한국어 실력 중의 첫 번째 주자는 홀로 EN 1기생 키아라입니다. 제 영상에 직접 와서 댓글도 달아준 아주 착하고 예쁜 VTuber죠. 방송을 좀 하면서 한국어 시청자들을 신경 쓰는 것 같더니 2021년 8월에는 한국어를 배우는 듀오링고 방송까지 진행했습니다. 이젠 키아라가 아닌 김아라가 맞는 표현이겠네요.
뽀뽀!
뽀뽀.
뽀뽀 주세요! 오빠, 뽀뽀 주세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laughs> I am 불닭. 감사합니다. 우유 is milk. 우유 주세요. Kelly, 우유 주세요. I can now say Kelly, give me milk.
홀로라이브 아이디 최고의 아웃풋 크레이지 올리입니다. 올리는 그 자체로도 매력이 넘치는 VTuber인데요. 한국 시청자들도 신경 많이 써주고 한국어도 자주 써주는 편입니다. 2021년 7월에는 키아라와 마찬가지로 한국어 듀오링고 방송을 하기도 했죠.
오빠. 오빠. 오빠 안녕?
한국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아 알아. 늘 좋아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지켜보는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를 계속 응원해주세요. <laughs> やるか. You wanna fight? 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슉슉슉슉.
한국 팬들에게 따쭈라고 불리는 홀로 EN 2기생 하코즈 벨즈입니다. 데뷔 방송 때부터 한국어를 배우는 중이라고 말했는데요. 진짜 한국인이 자주 쓰는 생존형 한국어를 구사하곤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한국어를 어느 정도 읽을 줄도 아는 것 같아요.
나는 지금 한국어를 공부하는데 제가 바보라서 너무 어려워요. <laughs> 아, 그래도 노력하겠습니다. 빨간색 슈퍼 감사합니다. 실례지만 함스터 아니에요. <laughs> 실례지만 저는 함스터 아니에요.
이제부터는 진짜 한국어 잘하는 VTuber들입니다. 첫 번째는 홀로라이브 EN 1기 니노마에 이나니스인데요. 한국 시청자들에게 이나하면 그림 실력하고 한국어가 떠오르죠. 다만 이나 본인은 한국인 시청자가 많이 없다고 생각하는 건지 한국어를 정말 가끔씩만 써서 이건 좀 아쉽네요.
조금 늦게 인사드리지만 호로라이브 EN 소속 버튜버 니노마 이나니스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아침 일찍 보러 와주셔서 고마워요.
와. <laughs> Good morning 그리고 굿바이 이나. 오늘도 이나의 라이브 방송을 끝까지 못 봐서 미안해요. 오전 5시까지 출근해야 했는데 지금 일어났네요. 늦었잖소. <laughs> 크로니한테 연락해서 잠시 시간 멈춰달라고 해줄 수 있나요? 크로니 지금 자고 있어요.
많은 한국인 시청자들을 설레게 만든 그 목소리, 홀로라이브 EN 2기 오로 크로니입니다. 크로니는 데뷔 때부터 목소리와 방송 능력으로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지금이야 마인크래프트 중독자 취급을 받고 있지만 크로니가 한국어로 슈퍼챗 읽어줄 때가 진짜 좋더라고요.
안녕하세요. 홀로카운슬의 소속 <laughs> 오로크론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야, 일어나. <laughs> 나 뒤진다. <laughs> 덕분에 힘든 회사 생활 이겨내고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언제나 응원하고 있습니다. 마인크도 좋지만 언제나 건강 챙기고 잠이 보약입니다. 중요해서 두 번 말합니다. 잘 자야 합니다. 크로니는 잘하고 있으니 언젠가 자신감 넘치는 방송 부탁드립니다. 과학. 슉, 슈슈슈슉, 슉, 슈슈슈슈, 슉, 슉. I recognize that meme. It's like, sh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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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h. Yeah, I get it. I get it.
다음 소개할 VTuber는 리타입니다. 니즈와 함께 케모노즈라는 그룹으로 활동 중인데요. 유명하지는 않지만 2018년부터 활동한 고인물 VTuber입니다. 주로 노래와 랩을 올리고 있죠. 리타는 한국어를 잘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부산 사투리까지 능숙하게 구사합니다. 한국어로만 말하는 방송을 한 적이 있을 정도로 한국 시청자들을 아끼기도 하죠.
今日は 오늘은 한국어, 韓国語 방송 配信입니다. です. 마리타야, 밥은 잘 먹고 다니니? 다니나? 이번처럼 추운 날은 역시 뜨뜻한 돼지국밥이제. 든든하게 먹고 댕기래. 그래, 이렇게 추운 날에는 돼지국밥에 다대기 쫙 풀어가지고 마시는 게 제일 맛있다 아이가. 나 밥 잘 먹고 있고 따뜻하게 입고 다니니까 걱정하지 말고. 마리타, 광안리 던킨도너츠 못 묵었지? 마 부산 오면 연락함 해라. 해미 하나 사줄게. 던킨도너츠. 저 던킨도너츠 완전 좋아하는데. <laughs>
아래 영상 설명란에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VTuber 채널 링크를 넣었으니까 꼭 확인하시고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제스처였습니다.